안녕하세요. 제이에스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이 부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자, 다음 본래 함수와 역함수로 둘러싸인 넓이에 대해서 진행을 한번 해볼 건데, 우리 사실 이 문제를 해본 적이 있어. 머리를 지금으로부터 1년 전, 1년 전. 고등수학을 배울 때 우리는 이런 표현을 한번 적이 있어. Y는 fx와 y는 f 역함수 x의 교점의 좌표를 구해라. 교점의 좌표를 구해라 라는 문제를 푸는 적이 있어. 어디서 나왔어? 고등수학하 역함수 단원에서 있었지. 그때 기억을 한번 떠올려봐. 본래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을 할 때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 그랬어? Y는 x와의 교점으로 구해봐라 라 그랬지. 이유가 뭐야? 이유가 뭐야? 이 둘이 어떤 대칭이야? Y는 x 대칭이기 때문에 본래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은 본래 함수와 y는 x의 교점과 같다라 그랬지. 단적인 예로 y는 x제곱이라고 하는 거 역함수를 구하게 되면은 정의역이 양수인 범위에서 루트 x와 같다. 이렇게 표현이 되겠지. 그러면 x제곱은 루트 x랑 해서 양변 제곱 x 4제곱은 x, 그래서 x가 0이거나 1 이렇게 하나 아, 역함수라고? 아, 그럼 이거 굳이 구하지 않고 y는 x 해서 x제곱은 x, 그러면 x가 0이거나 1이거나 값이 어때? 똑같잖아. 그치? 넓이도 마찬가지. 넓이도 마찬가지. 자, 봐봐. 여기 보게 되면, 자, 요 표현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2차 함수 양의 방향으로 요만큼 나와놨어. x제곱. 그 다음에 역함수를 구하게 되면 역함수는 여기 이렇게 점선 모양으로 이렇게 되겠지. 그치? 여기 이렇게. 그리고 우리 이미 답을 알고 있으니까 여기가 1, 여기가 1이야. 그래서 여기로 둘러싸인 여기 넓이를 구할 건데 이 사이로 누가 지나가게 되는 거야? Y는 x, y는 x라고 하는 게 지나가는 거지. Y는 x. 점선은 뭐 루트 x가 되는 거고. 자, 그럼 봐라. 여기 하나 넓이랑 여기 하나 넓이가 지금 어떨까? 똑같겠지. 똑같겠지. 그러니 너희한테 시키는 게 뭐냐면 integral 0부터 1까지 원래대로라고 하면 위에 있는 게 지금 루트 x니까 빼기 밑에 있는 거 x제곱 dx에서 값을 구하면 되잖아. 근데 루트 적분하는 거 배웠어? 안 배웠지? 그걸 몰라도 풀 수 있어. 빨간 거랑 이루어져 있는 거, 요 밑에 있는 거 하나 구하려고 하면 이걸 어떻게 표현을 해주면 될까? 그냥 여기 그냥 x라고 표현을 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X라고. 그런 다음에 몇 배? 두 배 딱 해주게 되면 이게 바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넓이 값이 되는 거지. 그치? 이거야, 이거. 이게 끝이야. 예를 들어서 한 거고, 그러니 본 문제에서 본래 함수와 역함수로 둘러싸인 넓이를 구해라 라고 했으면은 integral 알파부터 베타까지 x-fx dx 한 다음에 몇 배? 두 배 해버리면 되겠다. 그 얘기하는 거야. 선생님, 함수가 직선보다 위에 있으면요? 그럼 이거 값이 뭐가 나왔겠어? 음수가 나왔겠지. 그럼 앞에다가 마이너스를 달아주면 되잖아. 그치? 헷갈리면 여기다 그냥 절대값을 씌워버리는 거야. 뭐 여기 이런 식으로 최종 결과값에다가 절대값 이렇게. 근데 뭐 사실 선생님이 그랬지. 넓이는 뭐가 없다? 음수가 없다. 너희 집 몇 평? 음수로, 아, 이런 거 없다 그랬어. 그냥 몇 평 이렇게 딱 얘기하잖아. 그치? 넓이는 음수가 없다. 설령 음수가 나오면 부호를 바꿔버려라. 그래서 이런 식으로 외워주도록 해라. 본래 함수와 역함수, 역함수를 직접 구해서 연산을 한다? 하지 않는다. 이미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그런 개념이었어. 이게 본래 함수와 역함수로 둘러싸인 넓이. 자, 다음 문제 좀 특이한 형태인데 우리 역함수 나왔으니까 이런 문제를 물어볼 수가 있다. 그래서 한번 선생님이 가지고 왔는데, 자, 이거 특별하게 푸는 형태가 사실 존재한다. 이거 그림 그리기가 조금 어려운데 선생님이 어떻게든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 우리 이해가 좀 잘 되도록. 자, 쉽게 요러한 fx가 있다. 요러한 fx. 그 다음에 여기가 a서부터 여기까지가 b라 그랬어. 그러면 요 함수랑 역함수를 구해줘야 되니까 요 함수의 역함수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 요 함수의 역함수. 역함수 어떻게 그리면 잘 그렸다고 소문이 날라나? 여기, 여기. 한 요쯤 그리면 될 것 같아. 요렇게, 요렇게. 얘가 f 역함수 x 이렇게. F 역함수 x. 자, 보게 되면 지금 a부터 b까지 fx dx니까 넓이가 요렇게 요렇게 표현이 됐고, f 역함수 x는 fa 값부터 fb의 값. fa 값이라고 하는 게 0이니까 0에서부터 fb의 값 여기인데, 여기 봐, 그림이 조금 잘못됐어. 선생님 여기가 그냥 fb라고 한번 표현을 해볼게. 그럼 여기가 얘기를 하고 있는 게 뭐냐면 요 부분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게 뭐냐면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게. 요 뒤쪽에 있는 부분이 얘기를 하는 게 여기 있는 요 빨간 부분의 넓이를 얘기를 하는 것이다. 빨간 부분의 넓이. 자, 근데 이거 좀 뭔가 느껴지니? 뭔가 느껴지니? 어떤 게 좀 느껴져야 되는데, 어떤 게 느껴지냐면 빨간 거랑 검은 거 넓이를 각각 구하느니 이 검은 거 넓이 있잖아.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촉 채우면 어떻게 될까? 나오겠지? 어? 딱 나오겠지? 딱 나오겠지. 그래서 여기 값이 얼마냐면 안 되겠다. 이 그림을 조금 수정해야겠어. 그림을 조금 수정해서 여기 이렇게 올라오게끔, 이렇게 올라오게끔 표현을 한번 해볼게. 그럼 여기가 FP. 오케이.
그러면 지금 여기의 값이 얼마가 되는 거냐면 지금 b의 값이 된다. B의 값. Y는 x랑 이제 교점 형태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걸 보게 되면 결국에 이렇게 복잡한 거를 구할 때 빨간 거랑 검은 거를 합치니까 그냥 값이 어떻게 됐어? A, B 이렇게 돼버렸지. 그치? 이건 왜 그러냐면은 앞에가 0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앞에가 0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그런 얘기인데, 만약에 이게 굳이 AB가 아니라 어떤 다양하게 여기가 좀 다양하게 존재하는 형태다. 그럼 문제 답을 어떻게 구하냐면은, 자, 지금부터 잘 들어봐봐. 요거는 선생님이 한번 설명을 하려고 그림을 그린 거였고, 자, 위에 거 곱한 거에서 밑에 거 곱한 거 빼주면 된다. 뭔 소리야? 답이 B, F, B, 마이너스 A, F, A. 이렇게 하면 끝이야. 이게 푸는 방법의 최종 형태. 푸는 방법의 최종 형태. 요거 기억을 해주면 문제가 그냥 싹 풀린다. 그래서 함수 fx가 뭐 선생님 요 뭐 2차 함수 형태 나오니까 그냥 2차 함수로 들어볼게. 근데 아무렇게나 들어도 뭐 사실 상관없어. 그런데 integral 뭐 0부터 1까지 fx dx 더하기 integral f0이 얼마냐 1이고 f1이 얼마냐 3이네 해놓고 f 역함수 x dx 이거 값을 구해라 라고 했어. 그러면 우리 막 힘들게 막 그림 그리고 막 그래야 되는데 이거 바로 3초 만에 답이 나오잖아. 어떻게? 3 빼기 0 3 끝. 와우. 정말요? 정말이야. 한번 해봐. 어? 그럼 만약에 여기가 선생님 그 굳이 빠지는 게 없을 수도 있나요? 그럼 한번 바꿔볼게. 여기가 1, 여기가 2. 그럼 여기도 바뀌겠지. 여기가 3, 2면은 여기가 2면은 얼마냐? 2, 4, 2, 1, 7 이렇게 나오겠네. 자, 그럼 답이 얼마인가? 우리 벌써 나왔죠? 2, 7에 14 빼기 3 해주니까 답이 얼마? 11. 끝이야. 이렇게. 자, 우리 그림 알아보시느라 고생했는데 결론은 이거란 얘기야. 결론은 이거다. 위에 거 곱한 거에서 밑에 거 곱한 거를 빼버려라. 이거 우리만 알고 있읍시다. 우리만. 이거 만약 학교 가가지고 선생님 이렇게 풀면 안 돼요? 라고 하면 이제 선생님들이 탁 했다가 이런 거 서술형에 내신다고. 그러면 이제 큰일 나니까 요거는 우리만 알고 사용하도록 합시다. 아시겠죠? 예. 오케이. 개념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는 문제 풀면서 추가적으로 나가보도록 합시다. 개념 여기까지.